일단 위원장님, 이번 주 가장 큰 뉴스는 결국 한동훈에 대한 제명이 의결됐다는 것입니다.
예. 예.
그로 인한 뭐 설왕설래가 주말까지 이어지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한동훈 제명 의결, 장동혁 대표와 지도부의 결단, 우리 김석훈 위원장님은 좀 어떻게 평가를 하시겠습니까?
예. 예, 저희들 안산이라든지 경기도 지역에서는 한동훈 제명에 관련돼 가지고 굉장히 당원이라든지 시민들이 아주 갈등 양상에 대한 어떤 피로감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명을 시킨 것은 제가 볼 때는 국민의힘이 제명이 아니라 새롭게 나갈 수 있는 계기를 만들었기 때문에 저는 아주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한이 많이 하면서 내부에서 지지고 볶고 싸우는데 사람들이 피로감을 느끼니까 할 거면 빨리 하고 정리하고 앞으로 미래로 나가야 된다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정리가 됐으니까 사실 저희들은 이제 지방선거가 한 4개월밖에 안 남았는데 4개월을 앞두고 예를 들어서 한동훈이를 이번에 제명을 안 하고 같이 갔다고 치면 이 당내 계속 분란을 일으키는 사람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렇죠.
왜냐하면 지방선거에 장동혁 대표가 실패를 해야 자기 정치적인 입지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 실패를 만들기 위해서 국민의힘이 이번 지방선거를 지게 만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할 사람입니다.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제명은 많은 당원이나 국민들이 아주 박수를 치고 있습니다.
네. 네. 뭐 할 거라면 내부에서 그 고름을 두고 우리가 막 끙끙 앓는 게 아니라 조금 진통이 있어도 짤 때 짜버리고 건강한 몸으로 싸우는 게 선거에 임하는 자세다라고 저도 생각을 하는데요.
네. 예, 예.
그런데 이제 경기도 안산하면 우리 당 입장에서는 굉장한 험지이고 또 거기에 호남 분들도 많지만 충청 분들도 많아서 여러 선거에 좀 바로미터가 될 수 있는 곳인데 위원장님은 안산에서 오래 정치를 하고 거길 지켜오셨잖아요.
예, 예. 네, 예, 예. 예, 예. 예, 예.
한동훈을 제명시켰다고 해서 경기도 안산 같은 중도 지역, 우리 당 험지에서 선거가 더 어려워지는 건가요?
예.
좀 어떻게 분석하세요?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네, 조중동은 맨날 그럴 거라고 이야기를 해가지고.
그 조중동은 좀 이상하게 분위기를 끌고 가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사실상 현장에, 경기도 현장의 주민들이나 국민들은 국민의힘이 이렇게 시끄럽게 가는 것보다 이 제명을 해서 장동혁 체제로 단일 대오 체제로 가가지고 지방선거로 간다 그러면 우리는 충분히 수도권 또 승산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는 사람들이 많고, 그 이유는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한동훈이가 절대 이번 지방선거에 승리하게끔 협조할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시민들이나 국민들이 너무 잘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난 대선 때도 김문수 후보 발목만 잡고 뒤통수만 치고 막 분열만 야기했었잖아요.
예. 자기 선거 비슷하게 지역 가서 뭐 자기 그냥 이 홍보 활동하고 다닌 거죠.
팬클럽 만나고 다니고 그냥.
그렇죠. 예, 예.
네.
그러니까 그게 될 수가 없는 사람이고 어떻게 보면 한동훈이라는 사람은 제가 볼 땐 윤석열 대통령이 정말 아무것도 아닌 사람을 법무부 장관 만들어주고 법무부 장관 만들어줬으면 지금 현재 이 현 정부가 태동하지 못하게 거기에 있는 죄들을 좀 제대로 좀 핸들링 해가지고 했으면 이 사태까지 안 왔습니다.
네. 네, 네. 그렇죠.
그 상태에 정말 윤석열 대통령이 또 기회를 준다 그래가지고 집권 여당의 비대위원장까지 만들어주고 비대위원장까지 만들어줬는데도 불구하고 대통령이나 예를 들어가지고 여사님한테 그렇게 안 좋은 예를 들어서 댓글을 달아가지고 1년 한 8개월 가량 되는 기간 동안 끌고 왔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게 당원들이나 국민들이 볼 때 굉장한 피로감입니다. 그게 예를 들어가지고 법무부 장관이라든지 당대표까지 지낸 사람이 자기 식구들이 예를 들어 두 개 IP를 통해 가지고 천여 개 댓글을 달 수 있는 부분을 몰랐다.
말이 안 되죠.
그 말이 안 되죠. 그걸 1년 반 이상을 미안하다, 죄송하다. 국민 여러분, 우리 당원 여러분, 정말 제가 죄송하게 됐습니다. 하지만 우리 가족들 잘 이렇게 그런 일이 없도록 하고 새로 거듭 태어나서 당을 위해서 헌신하겠습니다. 이렇게 했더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 이야기를 진작 사실은 당원 게시판 문제가 처음 불거졌던 2024년에 했었어야 되는 거거든요.
했어야죠.
네.
했어야죠. 그래야 그게 지도자입니다.
맞아요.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요번에 장동혁 대표가 단식 투쟁할 때도 어떻게 기회가 얼마나 좋았습니까? 자연스럽게 와가지고 정말 댓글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나도 이 당을 책임진 입장에서 정말 잘못된 거다. 국민 앞에서 사죄하고 이 모든 것을 정말 목숨을 바쳐가지고 헌신하고 이렇게 투쟁하고 있는 정말 우리 대표님을 보니까 정말 미안하고 당을 위해서도 정말 미안하게 생각한다. 이 한마디만 했으면 제가 볼 때는 우리 당이 더 크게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근데 곧 죽어도 사과를 못하고 곧 죽어도 자기 잘못을 인정을 못하는 게 여기까지 이 문제를 끌고 온 거지 누가 남이 밀어붙여서 제명이라는 사태를 만든 게 아닌 거거든요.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네, 사실 저는 뭐 서울에서 방송을 하지만 정치 기반이 부산인 사람으로서 또 부산의 정서와 경기도의 정서가 좀 다를 것이고 경기도에서도 한동훈 제명이 악영향일까 고민을 했는데 우리 위원장님 말씀을 들으니 지지고 볶고 싸우는 것보다는 한쪽을 확실하게 정리하고 단일 대우로 민주당 이재명의 이 경제 실패에 대응하는 게 훨씬 더 승률이 높은 방향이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제 이 얘기를 다시 드리면 우리 안산 같은 경우는 팔도가 모인 곳이고 그중에 예를 들어 충청도 인구가 한 32% 차지합니다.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팔도가 모인 곳이기 때문에 여론 동향을 잘 알 수 있는 곳이고, 중요한 것은 한동훈 대표가 그동안 얼마나 그 우리 국민의힘의 당대표를 이 거친 사람답지 않게 당의 갈등을 얼마나 많이 만들었습니까?
음. 음.
지금 또 자기는 떳떳하게 돌아오겠다고 하는 겁니다.
음.
자기가 이 정도 됐으면 정말 반성하고 국민을 위하고 당원을 위해서 정말 반성하고 정말 다시 자기가 뉘우치는 시간을 갖겠다고 해도 시원찮은 판인데, 제가 볼 때는 이번 기회에 이렇게 정리해가지고 4개월밖에 남지 않은 지방선거를 우리는 단일 대우로 준비해 나가는 것에 대해서는 굉장히 제가 볼 때는 지방선거의 성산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네, 경기도 안산을 지키고 있는 우리 김석훈 위원장님의 말씀을 들으니까 뭐 원래도 뭐 한치의 어떤 의심이나 흔들림이 없었지만 우리가 지금 똘똘 뭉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
맞습니다. 예.
그게 경기도 같은 험지에서도 국민들한테 아니 야당이 똘똘 뭉쳐서 민주당이랑 싸우는 모습 보여줘야지 언제까지 내부 문제로 시끄러웠겠어요. 근데 한동훈이란 인간을 놔두면 이게 시끄러울 수밖에 없거든요.
없죠.
위원장의 말씀처럼 이 사람은 우리가 지선 지기를 바라는 사람이니까.
예. 예, 예. 절대 성공하는 걸 도와줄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사실은 고육지책일 수밖에 없었다.
예. 예, 예.
네.
이건 제가 볼 때는 한동훈 대표를 이번에 제명 안 하면 지방선거를 무조건 집니다. 왜? 지방선거를 도와주지 않는 걸 뻔히 알기 때문에 절대 함께 갈 수가 없는 거고,
그 당 안에서 계속 분란과 노이즈를 만들어냈을 거잖아요.
그렇게 하죠.
네.
우리가 국민의힘이 지방선거에서 승리를 하면 안 되기 때문에 그렇게 만들어 나갈 수밖에 없는 한동훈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걸 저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우리 안산의 많은 분들이 그런 얘기를 많이 했어요.
음.
요번에 이걸 제명하지 않으면 지방선거 진다.
음.
이유는 왜? 한동훈이가 지방선거에 예를 들어서 장동혁 대표가 이긴다면 자기 설 자리가 없기 때문에 끝까지 이렇게 갈 것이다.
그렇죠. 네. 음.
그러니까 정리해야 되고, 이 정리가 오히려 하나로 가고 에너지를 더 뿜어낼 수 있는 지방선거에서 승리할 수 있는 기점이 될 것이다.
음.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죠.
네, 위원장님, 그러면 이 이야기를 한 번 더 짚고 이제 안산 현안으로 좀 넘어가 보려고 하는데 당내에서 친한계 16명이 장동혁 지도부 사퇴해라 라고 하고 오세훈 서울시장이 뜬금없이 장동혁 대표 물러나라라고 하더라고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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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한동훈 제명했다고.
예,
근데 이런 소리들, 이런 분란이 사실은 우리 지방선거를 어렵게 만드는 주범 아니에요? 이런 것들이.
예. 제가 볼 때는 한 며칠 지나면 좀 잠잠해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분들은 또 자기네들 정치 생명에 관련된 부분이고 자기 정치 계산에서 그런 얘기들을 하는 것 같아요. 진짜 다가오는 지방선거를 위해서 한다 그러면 절대 그러면 안 되죠. 이 정도 왜 이 제명을 시켰는지는 본인들이 더 잘 알잖아요. 특히 나는 좀 아쉬운 게 이 오세훈 시장 같은 분이 요번에 본인이 정말 이 시장을 지금 현재 4선인가 5선 했지 않습니까?
그렇죠. 맞아요. 네.
그 정도 했으면 4선 5선 할 정도로 이 서울시장이면 뭐 진짜 아닌 게 아니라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수도 아닙니까?
네, 사실상 뭐 부통령 소리를 듣는 자리죠.
거기서 맞습니다.
네.
당의 어떤 공천을 받아가지고 그 많은 기회를 받은 것 같으면 많은 사람들이 지적이 뭔가 하면 당을 위해서 한 게 뭐 있냐는 거죠.
음. 음.
자기 정치를 위해서만 했지.
음.
당을 위해서는 당의 예를 들어 어려운 분들 내지는 당의 좋은 정책들을 서울의 좋은 정책들하고 잘 믹싱해가지고 당의 어떤 흐름을 잘 서울에서 살려주고 우리 국민의힘이 서울에서 좋게 알려지고 국민의힘이 서울시장이구나라는 것을 국민의힘도 같이 더불어서 알려줄 수 있는 그런 더불어 갈 수 있는 정책들을 많이 좀 만들어야 되는데 제가 볼 때는 자기 정치만 한 것 같아요.
네.
지금도 자기 살기 위해서만 한 표현하는 거죠, 그게. 지금은 장동혁 대표를 진짜 철저하게 한 몸이 돼가지고 나가야 됩니다.
음.
우리 국민의힘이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지방선거를 이길 수 있습니까?
네.
그리고 예를 들어 가지고 지금 현재 이 오세훈 시장뿐만 아니라 부산의 박형준 시장도 똑같습니다.
음. 음.
좀 때로는 보수답게 좀 나서가지고 잘못된 부분을 좀 지적하고 좀 투쟁할 수 있는 모습들이 한 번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예, 그것들이 지금 현재 예를 들어 가지고 우리 당원이나 국민들이 그런 것들을 많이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자기가 이제 좀 공천 받기가 좀 불편해질 수가 있으니까 자꾸 패싸움 하듯이 자꾸 이쪽에 힘을 실어주려고 하다가 지금 이제 한쪽은 제명을 시켰는데 이것도 오세훈 시장이 빨리 좀 반성하고 장동혁 체제 대표 체제에 빨리 우리 서울시의 정책이 국민의힘 정책하고 어떤 게 잘 맞아 들어가는지를 같이 국장들하고 같이 상의를 해가지고 서울시도 우리 앞장서 가지고 우리 국민의힘 정책에 같이 함께하는 모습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환신골드에서 신년 기념으로 2+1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50년 전통의 신화제약이 개발한 27가지 한약재로 발효한 환신골드, 면역 강화, 혈액순환, 피로회복, 기억력 개선, 항산화 도움을 주는 식약청이 인정한 건강기능식품. 특히 밤에 자다가 화장실 자주 가시는 분들에게 아주 좋다고 하네요. 멸콩TV에서는 환신골드 2+1 구매 고객에게 구국의 지도자 박정희 대통령님께서 57년 전 국가 발전을 위해 직접 집필하신 전집 6권을 새롭게 편집한 박정희 전집을 무료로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 2+1과 박정희 대통령님 전집을 함께 받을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세요. 상담전화 010-9699-1144로 부탁드립니다. 그러니까 사실 박원순이 서울시장 할 때는요, 온갖 진보좌파 시민단체 세력들을 엄청 키워놨어요.
맞습니다.
그런데 오세훈 시장이 서울시장을 그렇게 오래 하는 동안 당에서 고생한 사람들이나 보수 우파 진영에서 고생한 사람들이 서울시장이 우리 당이라고 해서 보수라고 해서 뭔가 자리 잡고 클 수 있는 기반을 닦았느냐? 그렇지 않거든요.
맞습니다. 저도 이제 사실 이제 방송이라서 조심스러워서 얘기를 표현 안 했는데 서울시장이나 박형준 부산시장이나 제가 볼 때는 당의 공천을 받아서 된 것 같으면 우리 당을 위해서 헌신하고 희생한 분들도 함께 갈 줄 알아야 됩니다.
네. 그래야죠.
예, 함께 가면서 그분들이 서울시를 위해서 봉사를 하고 그분들이 부산시를 위해서 봉사를 함으로 인해 가지고 서울 시민이나 부산 시민들이 더 국민의힘에 대해서 애정을 갖고 사랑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만들 줄 아는 것도 당의 덕을 입고 당의 어떤 배려를 받아가지고 된 사람의 어떤 나름대로의 자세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그런 모습을 전혀 볼 수가 없어요. 이 두 분들은. 예, 아쉽습니다.
네, 친한계 16명 그리고 오세훈 시장과 일부 의원들이 장동혁 대표와 지도부를 흔들어도 장동혁 대표를 대표로 만든 사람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당원들이거든요.
예, 예.
국민들이고.
네.
그 굳건한 지지가 더 단단해지고 뜨거워지고 있는 한 장동혁 대표는 흔들리지 않을 것이다. 실제 안산에서 만나는 당원들, 우리 당 지지층들은 장동혁 대표의 이 같은 행보나 최근에 쭉 필리버스터, 단식, 한동훈 제명까지의 모습을 보면서 대부분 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 같나요, 위원장님?
제가 볼 때는 여지껏 당 대표님으로 있으면서, 당 대표로 있으면서 장동혁 대표가 사실 필리버스터 24시간 기록을 세웠지 않습니까?
네, 네.
사실 어느 누구도 계속 얘기하면서 24시간을 할 수 있는 것은요, 이거 아무나 못하는 겁니다.
그렇죠. 네.
오직 그 국민의 힘을 정말 바로 세우고 살리고 정말 이 잘못돼 가고 있는 흔들리는 대한민국을 바로 잡기 위한 바로 잡아야 되겠다라는 신념과 의지 때문에 제가 볼 때는 24시간 필리버스터를 하신 거고 그 필리버스터도 시간을 제한을 안 두면 더 하셨겠죠. 그리고 또 요번에 예를 들어 단식이라는 것은 우리의 그 과반 의석이 안 되는 소수 정당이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오죽 답답하면 그 단식이라는 어떤 진짜 극단적인 선택을 하셨겠습니까? 그렇다면 제가 볼 때는 여기에는 올인을 해줘야 됩니다. 모두가 하나같이 합쳐가지고 잘못된 특검 문제라든지 민주당이 솔직히 과반 의석 때문에 뭐든지 밀어붙여서 다 하잖아요. 국민들 의식 안 합니다. 야당 의식 안 합니다.
눈치 안 보죠.
예, 자기네들 장기 집권하기 위한 포석으로 기초적인 작업도 제가 볼 때는 한다라는 의심을 살 정도로 모든 걸 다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자기네들 개인적인 정치적인 계산 때문에 서울시장이나 부산시장이나 한동훈이나 그 외에 그 밑에 이 지지하는 그 똘마니들 보면 그 사람들이 아직까지도 뉘우치지 않고 간다 그러면 제가 볼 때는 얼마 안 가서 제가 볼 때는 반드시 후회한다고 생각합니다.
아, 위원장님 말씀을 들으니까 속이 좀 뻥 뚫리고 시원하다. 그리고 우리 멸콩TV 시청자 중에 우와, 누구지? 나 저 사람 몰랐는데 왜 이렇게 말을 잘하지? 하는 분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 다시 <laughs> 설명해 드리자면 우리 당의 정말 중요한 지역인 경기도 안산에서 당협위원장을 여러 번 역임하면서 안산을 지킨 김석훈 전 위원장입니다. 김석훈 TV.
예, 김석훈 TV입니다.
아, 발음대로 한 거군요.
예, 예, 예.
석훈이 아니라 석훈. 네.
김석훈 하면 영화배우 김석훈이가 많이 나와가지고, <laughs> 예, 예.
네. 그러니까 네. 김석훈 TV도 여러분이 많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좋겠네요.
예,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예.
네. 저희 이제 안산 이야기를 한번 해보죠.
예, 예.
안산의 양문석.
예, 예.
대체 어쩌다가 양문석 같은 사람이 근데 이게 공천 받았을 때부터 문제가 많았거든요. 막 막말이다 뭐다 하고.
예. 예, 예, 예.
이 사람이 옛날에 그 방통위원 할 때 KT한테 룸사롱에서 접대받다가 걸린 것도 기사가 다 남아있어요.
예. 맞습니다. 예, 예. 네, 예.
유흥주점에서. 근데 이런 사람이 어떻게 국회의원이 된 겁니까? 일단 그거부터가.
참, 보면 진짜, 양문석, 지금, 양문석이가 좌우전 의원이 되고요.
네.
한 수백 통, 한 1,000통을 전화를 받았습니다.
네.
어떻게 해서 안산은 어떤 곳인데 저런 사람이 당선이 되냐고. 그래서 저는 참 정말 가슴이 아팠습니다.
그게 이제 안산 시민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공천과 전략이 잘못됐다는 거잖아요.
예, 예. 예, 맞습니다. 그 당시에 이 한동훈, 지금 현재 이 제명당한 한동훈이가 22대 총선 때 지금 현재 이 우리 앵커님께서도 얼마나 진짜 다 공천을 받았는데도 그 받은 걸 다시 번복하고 말이 됩니까?
네. 네. <laughs>
그게. 그렇듯이 우리 수도권에도 낙하산 공천을 수십 군데를 했습니다.
네.
안산, 그다음에 수원 4군데 중에 3군데, 용인 뭐 5군데 중에 4군데인가 3군데. 경기도가 낙하산 공천을 수십 군데를 했는데 한 석도 당선된 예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차라리 지역 주민들이랑 오래 교류하고 밀착된 인사를 좀 경선이라도 시켜보는 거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알 수 없는 낙하산 갑자기 갖다 꽂으니까 안 그래도 험지인 경기도에서 주민들이 쟤 누군데?
맞습니다. 예, 예. 예. 맞습니다.
우리 동네에 무슨 인연이 있는데 이렇게 된 거잖아요.
예. 예. 그거죠, 바로. 뭐 낙하산도 한 달 전에 왔으니까 반발만 생기는 거죠.
네.
경기도나 서울이나 예를 들어가 팔도가 모인 곳은요, 절대 지금은 낙하산을 주민들이 좋게 생각 안 합니다.
네.
왜? 지역 주민들하고 같이 함께 예를 들어 수십 년을 같이 함께 땀 흘리며 봉사해온 사람이 마음에 와닿는 거잖아요.
네, 네.
아, 이 사람이 우리 대표가 돼야 되겠다. 이 사람이 우리의 대변인이 돼야 되겠다. 이 사람이 우리 대신에 이 우리가 불편한 구석구석을 대변해서 국정에 가서 정말 제대로 정책을 만들고 입안하고 우리의 좋은 정책을 우리한테 혜택을 줄 수 있는 사람이구나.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깨어난 국민들 앞에 한 달 전에 와서 동사무소 위치도 모르고 허겁지겁 다니다 보면 선거 끝납니다.
네. 그렇죠. 네.
이런 상황에서 무슨 표가 나오겠습니까? 제발 정말 이번에 다가오는 지방선거라든지 재보궐선거는 절대 저는 낙하산이 주민들, 국민들한테 와닿지 않습니다. 20년 전, 30년 전 얘기죠. 그래서 저는 이 지방선거라든지 재보궐, 지역 주민들한테 경선을 붙이던 지역 주민들 당원들한테 가장 경쟁력 있는 후보를 물어보고 그 후보에 대해서 공천을 줘서 예를 들어서 민주당하고 싸우게 하면 제가 볼 때는 가장 큰 성산이 있고 요번에 지방선거를 이길 수 있다. 재보궐선거를 이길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 양문석이 날아가면 안산시장도 중요한 선거지만 이 국회의원 재보궐이 열릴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이는데요.
예. 예, 예.
이런 시나리오가 이 민주당 쪽에서 나오고 있어요. 조국이 갈 수도 있다. 그러니까 조국이 지금 뭐 합당을 하니 많이 하고 있지만 본인에게 유리한 지역구 찾아갈 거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조국은 부산 절대 안 가요.
예.
제가 아는 조국은 무조건 이기는 지역구 가려고 할 텐데 조국이 갈 수 있다는 이야기도 나오고 대통령실 청와대에서 현지 누나 훈식이 형 하다가 잘린 그 코인 의혹이 불거졌던 김남국 전 비서관, 김남국 전 의원이 원래 안산 지역구였잖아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laughs> 김남국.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근데 이제 지역구가 합병되면서 좀 줄어들었으니까 안산시장을 나가거나 그 양문석 날라간 자리에 김남국 보낼 수 있다는 이야기도 나오는데 김남국, 조국 같은 인간들이 안산을 넘봐서야 되겠습니까?
예, 4개에서 3개로 줄었죠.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현재 안산이나 경기도, 특히 안산 같은 주민들 입장에서는 사실 안산에 지금 현재 지역구 4개에서 3개로 줄었는데 준 3개 다가 민주당 국회의원들입니다. 민주당 국회의원들인데 세 분 다가 그 지역 안산 지역에서 1년 이상 산 분이 없어요. 전부 다 낙하산입니다. 거의가.
네.
그러면 이 안산 시민들이 볼 때 우리 안산이 지금 이 시성격 40주년을 맞이했는데 40년 정도 안산이 성숙해 있는 안산의 시민들이 그 시민들이 바라보는 시각은 1년도 살지도 않고 2년도 살지도 않은 사람이 우리 주민 대표가 된다? 그 쉽게 납득이 안 됩니다.
네.
예, 그래서 김남국 같은 예를 들어 사람도 코인 문제로 굉장히 지금 이제 국민들의 시각이 따갑게 이 눈총을 받고 의원 거기서 제명을 받을까 말까 하다가 결론은 그 숨어 있다가 나타난 사람이잖아요. 그러다가 용산에 들어가서 하다가 현지 누나 인사 문제 때문에 결론적으로 지금 그만두고 나왔는데 코인하고 인사 문제가 터진 그 이틀 뒤인가 안산시장 나오겠다고 언론에 나오더라고요.
그렇죠. 아, 그런 기사들이 막 나왔습니까?
나왔죠.
네.
그래서 참, 야, 이거는 국민들한테 정말 너무 무시하는 처사다. 자기가 잘못됐다고 반성한다고 그만둔 입장에서 뭐 불과 한 이틀 만에 안산시장 뉴스가 뜨고 또 뭐 얼마 안 있으니까 또 뭐 재보궐 관계가 나오는데 정말 이거는 냉혹하게 국민들이나 안산 시민들이 자존심을 걸고 평가를 해야 됩니다. 지역에 정말 문제 있는 사람들 공천받아서 오지 않는 안산, 그런 사람들이 공천받아서 안 되는 대한민국이 돼야 국민들이 정치인을 사랑하고 정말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그런 성숙한 국민들이 만들어지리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이번에 시장 선거든 재보궐 선거든 열리게 되면 우리가 정말 지역 밀착화된 인사에게 기회를 주고 이 안산이라는 데를 우리가 만약에 찾아오잖아요.
네.
거기서 국회의원 한 명 나잖아요.
네.
그러면 사실상 다른 지역 볼 필요도 없이 그 여파로 경기도 이기고 서울이랑 뭐 충청 이기는 거거든요.
맞습니다. 네. 그럼요. 네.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한 번 더 강조해서 드리고 싶은데 좀 어떻게 전망하세요?
네.
김남국이나 조국이 그래도 침을 흘리긴 흘리겠죠? 만약에 이 자리가 비어버리면.
흘리죠. 제가 볼 때는 김남국이가 올 수도 있고
음. 음.
조국이가 올 수도 있죠.
음.
근데 저는 이래 생각합니다. 조국이가 오나 김남국이가 오나 그 지역에서 열심히 한 사람이 예를 들어 가지고 경쟁력 있게 뛴다 그러면 결론은 이 표라는 것은요, 그 유권자 한 분 한 분의 마음을 사는 겁니다.
음. 네.
그분들이 마음이 야, 정말 이 사람 정말 안산 지역을 위해서 너무 열심히 한 사람이야. 이런 분이 우리 대표가 돼줘야 돼라는 마음이 사진 사람이 승리할 수 있는 겁니다.
음. 네.
요번에 예를 들어 조국이 좀 예를 들어 가지고 개혁당의 뭐 대표라 그래가지고 온다? 그런다고 표가 절대적으로 많이 나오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네.
예를 들어서 김남국이가 코인 문제로 불거졌고 그다음에 인사 문제로 현지 누나 어쩌고저쩌고 해서 그만둔 사람이 자기 지역구는 사실상 우리 안산의 갑을 병으로 하면 병인데 또 지역구를 떠나서 재보궐이 생긴다니까 갑으로 와가지고 한다. 이거는 지역 주민들을 정말 무시하는 처사죠. 저는 예를 들어 기회가 된다면 그 조국이나 아니면 김남국이 정말 확실하게 진짜 이길 수 있는 그런 승리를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멸콩천사 우리 후원회원분들께 특별 혜택을 제가 하나 들고 왔습니다. 여러분, 한일가왕전 우승자 출신이고 국악 트로트 요정인 김다현 트로트 가수 아실까 모르겠어요. 전국 투어 단독 콘서트 티켓을 멸콩천사분들께 증정합니다. 네, 멸콩천사 회원분들을 대상으로 1월 31일에 1월 31일 전에 가입을 하셔야겠죠. 1월 31일에 추첨을 통해 총 50분, 부산 콘서트 15명, 대구 콘서트 15명, 서울 20명, 15만원 상당의 김다현 전국 투어 단독 콘서트 티켓을 드립니다. 네, 이번 티켓은 멸콩TV 천사명, 멸콩천사 멤버십 가입자분들을 위해 저희가 직접 구매해서 선물로 드리는 이벤트라고 하니까요. 여러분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후원회원으로 좀 관심 가져주시면 좋겠고요. 010-9939-1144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회원가입은. 그리고 이 외에도 김다현 전국 투어 단독 콘서트 티켓은요, 네이버 티켓링크 검색해서 개별 예매가 가능하니까 우리 트롯 요정 김다현 씨 콘서트에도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저도 서울에서 공연하거나 부산에서 공연하는 거 보러 갈지도 모르니까요. 혹시 당첨되신 분들이나 티켓 구매하시는 분들은 그날 또 반갑게 인사를 드리겠습니다.